이번 8.2 부동산 대책이 그 지역별로 좀 구분이 돼서 적용이 된다고 알고 있는데요. 그 전지역 공통으로 적용되는 게 어떤 게 있죠?
네. 8.2 부동산 대책의 특징은 지역별로 구분을 해서 규정이 따로 이렇게 적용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지역 구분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 중에서 전국 공통으로 적용되는 게 몇 가지 있는데 대표적으로 영향이 큰 거 몇 가지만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먼저 정비사업이죠.
음.
재건축 재개발 규제가 상당히 이번 그 규정의 핵심이기도 한데요. 전국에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시행이 됩니다.
아, 네.
2018년 1월부터 시행 예정이고요. 이 규정은 이미 과거에 있었는데 계속 유예, 유예, 유예를 하다가 이제는 유예 안 하겠다, 바로 시행하겠다 예고를 한 사항이고요.
음. 아,
그리고 두 번째로 재개발 사업 시 임대주택 공급 비율, 의무 비율이 상향이 됩니다. 그래서 일부 비율이 상향이 됨으로 인해서 재개발 사업의 수익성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지난 9월 5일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 기준이 개선 방안이 발표가 됐는데요.
음.
더 강화가 됐죠. 사실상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는 기존에 이미 있었던 규정인데 그 규정이 너무 광범위해서 사실상 적용이 되는 지역이 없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는 어느 정도 그 완화를 시켜가지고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그 지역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그리고 다주택자 임대주택 등록을 유도를 하기 위해서 전국에서, 전국 공통이죠. 다주택자가 임대주택을 하는 경우 여러 가지 혜택을 주도록 돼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럼 조정 대상 지역은 어떤 규정이 있죠?
네. 조정 대상 지역 역시 전 지역에 해당이 되므로 전 지역에 해당되는 모든 규정이 적용이 되고요. 우선 조정 대상 지역은 어느 지역에 있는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40개 지역입니다.
네네. 음.
서울 전역, 그리고 경기, 과천, 성남, 하남, 고양, 광명, 남양주, 동탄, 이신도시, 그리고 부산 7개 지역이죠.
음.
해운대, 연제, 동래, 부산진, 남, 수영구, 기장군, 그리고 세종시가 해당이 됩니다.
음.
여기서도 여러 가지 규정이 있는데 가장 영향력 있는 몇 가지를 대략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분양권 전매 제한이 있는데 이것이 풍선 효과로 오피스텔까지 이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오피스텔 역시 전매 제한이 강화가 됩니다.
네네.
조정 대상 지역에 한해서요. 그 외 지역은 상관이 없고요.
네. 네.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오피스텔 역시 전매 제한이 강화가 되고요.
음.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 뿐만 아니라 앞으로 투기 과열지구 투기 지역도 공통인데요.
음.
양도세 가산세율이 2018년 4월 1일 이후부터 적용이 되고요. 2주택자는 10%포인트 추가, 3주택자는 20%포인트 추가가 됩니다.
음. 음.
그리고 다주택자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적용이 배제가 되고요.
네네.
2018년 4월 1일 이후부터 그리고 1세대 1주택 양도세 비과세 요건이 강화가 됩니다. 이것도 주요 관심사인데요. 2017년 8월 3일 이후 취득분부터 종전에 1세대 1주택 비과세는 2년 이상 보유만 하면 됐는데 8월 3일 이후에 취득하는 주택은 거기다가 플러스 2년 이상 거주 요건까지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분양권 전매 시 양도세율이 50%로 일괄 적용이 되는 이런 또 강력한 규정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러한 규정들은 지금 현재 개정 중에 있으므로 실제 확정됐는지는 또 앞으로 추세를 보면서 실제 적용을 할 때는 확정 여부를 확인하고 판단을 하셔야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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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시간에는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